네, 안녕하세요. 미니어쳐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릇 소개할 거예요. 별로 없어요. 이거 색깔 있는 것들은 슬러시고요. 안에 몇 개 좀 더 있어요. 슬러시가 이건 뺄게요. 음, 일단은 제가 만든 거는 이 세 가지고, 이거는 만든 거예요. 이거는 이거는 미사사, 일단은 이거 미사사 그릇, 미사사 그릇이고요. 조그만한 마을인가? 어쨌든 받은 거라서 정확히 몰라요. 저 미사사는 조그만한 마을에서 사본 적이 없어서. 그리고 이거는 꼬마별님한테 얻은 거예요. 꼬마별님의 집에서 만들다가 이걸 주셨어요. 그릇으로 사용하려고 얻어왔고요. 여기다 담아야겠다. 음, 이렇게. 우와, 이렇게 놓으니까 예쁘죠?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되게 물풀로 해서 녹을 것 같아요. 흐느적흐느적하고요. 구겨질 것 같다. <laughs> 이렇게. 이것도 물풀인데 이거는 조금 많이 해가지고 그렇게 막 말랑말랑하진 않아요. 흐느적흐느적하진. 투명이고요. 이건 분홍색을 약간 섞은 거고, 이거는 제가 잘 만든 것 같아요. 이것도 제가 만든 건데 보시면 좀 내릴게요. 죄송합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이런 식으로 했는데, 음, 이게 잘 세워지긴 하는데 뭔가 잘 세워지면서도 잘 안 세워질 것 같죠? 그런 거고요. 이건 무슨 어 그런 거 할 때 쓰려고 팥빙수나 뭐 뭐라 해야 되지? 그 열, 열무? 뭐 그, 그런 거? 어쨌든 그런 거 할 때, 팥빙수 할 때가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이것도 단단해요. 이거 물풀로 한 거고 그릇이 별로 없어서 죄송하고요. 음, 이렇게 그릇이 없어서 왜 죄송하냐면요. 어, 많이 소개를 못하니까. <laughs> 이렇게 그릇들 소개였습니다. 빠이.